그 반년 동안 이 방을 이렇게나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구나, 나. 아, 역시 얘가 한 거였어. 자고 있다. 안색이 좋지 않다. 지금은 푹 쉬도록 내버려두자. 그럼 이제 난 뭐해? 혼잣말을 해보도록 하지. 로제타는 괜찮을까? 이게 아니잖아! <laughs> 약을 줘야 돼? <laughs> 얘도 약 줘야 돼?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 소리를 듣거나 냄새를 맡는 건 꽤 자신 있는데. 그래, 분명 어딘가에 사건의 단서가 남아있을 거야. 그걸 왜 이제서야 실행하는 것이며, 냄새는 아까부터 <laughs> 맡을 수 있는 거 아니었어? 왜 이제서야 맡겠다고 하는 거야? 사건의 냄새. 그럼 사건의 피해자의 방에 가보도록 하죠. 잠겼고요. 아이템. 아, 로제타가 소지한 건 전부 내가 할 수 있구나. 또 템 초기화된 줄 알았네. 학교 입학 설명회. 자연에 둘러싸인 환경에서 지식과 교양을 익힙니다. 기숙사 완비. 공동생활을 하며 친해지는 멀리 있는 학교인가? 설마 로제타가 입학할 학교? 소주님 다시 지금 혀가 지금 꼬여가지고 다시 어서오세요. 아무것도 없어. 신경 쓰이는 건 없어. 쳐라. 차갑게 쉬고 있다. 어? 아, 역시 눈에 띄네. 응? 아, 보석을 가져가란 말이야! 보석을 챙겨가라고! 어디에 걸렸었더라? 어? 문 아래쪽에 무언가 튀어나와 있다. 왜 이런 곳에 로프가... 에? 로제타, 이걸로 너의 목을. <laughs> 이런 거 아니지? <laughs> 이런 거 아니지? 캐릭터가 바뀌었네요. 네. 약을 주고 이제 로제타가 지쳐서 이제 잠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쉬고 있어 하고 이제 얘가 대신 조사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까는 일기 없었는데? 일. 오늘부터 마리씨의 저택에 머물며 일하기로 했다. 고향을 떠나는 건 처음이라 조금 불안하지만 마리씨도 친절하시고 데이지도 데려왔으니 분명 괜찮을 거야. 일. 어머니의 훈련 덕분에 가사 일은 어렵지 않았다. 다만 약을 다루는 일은 여러모로 성가시다. 설마 폭발할 줄이야. 당분간 약품 보관실의 출입은 보류하고 약물에 대해 공부해야 한다. 최근 마리씨의 몸 상태를 보아 빨리 약을 취급하는 방법을 익혀야 할 것 같다. 마리씨가 앓기 시작한 지 반년이 지났는데 그 반년간 혼자서 열심히 해오신 것이다. 일. 마리씨의 손녀가 놀러왔다. 7살의 여자아이 로제타다. 처음 그 아이를 봤을 때 깜짝 놀랐다. 푹신푹신한 금발머리와 동글동글한 눈동자, 데이지를 쏙 빼닮았기 때문이다.
로제타와 친해진 기념으로 데이지를 선물했다. 조금 낡았지만 그래도 기뻐해 주었다. 로제타는 애플파이를 좋아하는 것 같다. 이번에 만들어서 대접하려 한다. 데이지를 선물하고 나서 방이 텅 빈 것 같다. 고향에 편지를 붙였더니 벤자민을 보내주었다. <laughs> 가장분 대체 몇 살인데 자꾸 고민형 보내주는 거야. <laughs> 로제타가 다쳤다. 다친 이유를 가르쳐주지 않았다. 다치고 나서 처음으로 로제타가 왔다. 뭔가 전보다 얌전해진 듯한 기분이 들었다. 복장도 뭔가 달라졌다. 타이즈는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마리씨가 만든 빨간 망토는 귀엽지만 로제타의 금발을 가려버린다. 아쉬워요 라고 마리씨에게 말했더니 난 그렇게 생각해 라고 말씀하셨다. 로제타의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한다. 마리씨에게는 사위가 되는 사람이다. 로제타가 오랜만에 직접 만든 꽃다발을 가지고 놀러왔다. 아버지의 장례식 이후 우울하고 혼란스러워 보였지만 조금씩 기운을 되찾고 있다. 혼잣말이 늘어난 것 같다. 게다가 거울을 향해 말을 걸고 있다. 그래서 혼잣말 기능이 있구나? 가끔씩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 조금 무섭다. 2년 전에 쓴 일기로 보인다. <laughs> 아예 왜 1년 단위씩으로 있는 건데 일기를 1년에 한 번 쓰시나 봐. <laughs> 로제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일기를 1년에 한 번씩 쓰다니. <laughs> 날짜를 정하고 쓰나 봐. 타는 것. 필요 없는 것. 응? 후후. 다른 방도 가보도록 하죠. 잠겼고요. 혼잣말. 사건의 단서를 조금이라도 찾을 수는 없을까? 어쨌든 집안을 한 번 더 둘러보자. 이거 싱글 침대 이거 두 개씩 딱 붙이면은 2인용 침대 되는 거 아니야? <laughs> 2인실. <laughs> 이불 사이에 열쇠가 떨어졌다. 아니, 식당 열쇠라니! 아버지. 에! 아빠였어?
아빠였어. 헐. 핏줄이라니. 아주 찌개 날것 같아. 이 방 7년 전부터 계속 잠겨 있었구나. 마리 씨는 도와줄 필요 없다고 말씀하셨지만 역시 그때 제대로 치워줄 걸 그랬어. 무슨 일이 있었나? 간신히 읽을 수 있는 페이지가 있다. 안심담요의 페이지, 늑대인간 증후군, 다중인격. 무언가에 집착하며 안정감을 얻으려는 상태. 어린아이들이 마음에 드는 담요나 인형을 몸에서 떼지 않고 계속 지니고 있는 현상이다. 아, 어린이들의 물욕 욕심은 끊임이 없죠. 담요는 모르겠고 인형은 좀 흔하죠. 보통 성장 단계에서 집착이 사라져 가지만 성장 후에도 집착이 계속되는 경우가 있다. 설마 가정부 아주머니? 그러고 보니 가정부 아주머니도 인형을 굉장히 소중히 하셨어. 정서불안? 늑대인간 증후군. 자신을 동물이라고 망상하거나 그 동물의 행동을 따라하는 증후군. 발병하면 자신을 인간 이외의 동물이라고 인식하여 그 동물과 비슷한 행동을 취한다. 동경의 대상에 대한 동일화 행동의 일종이다. 또한 동물은 늑대에 국한되지 않는다. 이런 병도 있구나. 나완 달라. 늑대를 동경하지도 않고. 애초에 난 늑대야. <laughs> 다중인격. 괴로운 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 기억을 분리하여 결과적으로 인격을 여러 개로 나누는 정신장애. 그럼 빨간 망토가 그런 거 아닐까? 옷이 들어있다. 떼떼떼떼. 이 벽보 그립다. 반년 정도 이곳에 머물면서 발작을 억제하는 약도 받고 그 반년 동안 이 방을 이렇게나 엉망진창으로 만들었구나, 나. 아, 역시 얘가 한 거였어. 역시 얘가 한 거였고. 카미유 뭔가 이름이 뭐라고 해야 되지? 까놀라유 같으면 식용유 이름 같아. <laughs> 내가 얻은 게 식당 열쇠를 얻었고요.
이런 건 못 보네. 순서대로 진행하고 읽는 방식인가? 일단 잠긴 곳은 아래층이니까 아래층 가볼게요. 여기? 아니고 여긴 약품이고 여기? 여기? 아닌데 여긴 아닌데. 식당이 어디야? 잠긴 데 있었나? 아, 위층에 잠긴 데 있었나? 에? 에? 아닌데? 여기? 아, 여기네. 그렇군. 이 방만 분위기가 달라. 라는 건 저 초상화 때문인가? 초상화들이 빤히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진정이 안 돼. 위험 있는 동상. 흐흠. <laughs> 흐흠. <laughs> 나는 위험 있는 동상이다. 로제타의 고조 할아버지. 이야, 검술에 능했다고 한다. 로제타의 증조 할아버지. 이 사람이 약방 운영을 시작했다. 어허. 아, 여기다. 전엔 이곳에 마리씨 남편분의 초상화가 걸려있었는데. 어? 근데 왜 없어? 아무것도 없다. 에? 그럼 벽에, 할머니 벽 뒤에 뭐 숨겨져 있는 거 아니야? 훌륭한 백금의 검. 왕실에서 하사한 것이다. 에, 그렇게 대단한 집안이었어? 세상에 대단한 집안이었구만. <laughs> 왕실의 검이라니! <laughs> 대단하구만! 이 집안 대단한 집안이었어. 그래서 식당 문은 왜 이런 거야? 아무것도 얻은 게 없는데. 응? 아무것도 얻은 게 없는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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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은 게 없는데? 그럼 할머니 방 다시 가야 되나? 그 초상화? BJ 구미호님 어서오세요. 왜 이런 곳에 로프가? 초상화를 떼어낸다. 그렇지! 뭔가 있을 줄 알았어! 에? 벽에 붉은 얼룩이 있다. 에? 초상화를 다시 <laughs> 걸어놨다. 뭐야, 방금 그건? 에? 다시 봐. 여기 벽에 얼룩. 설마 핏자국? 에? 그래서 내가 얻은 건? 내가 얻은 건? <laughs> 내가 얻은 건! 없잖아! <laughs> 없잖아!
에? 뭐지? 에? 진실은 우물 바닥에 있다. 그러고 보니 뒤뜰에 우물이 있었지. 어? 우물? 역시 안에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시겠습니까? 그런 거 있을 줄 알았다. <laughs> 식당 열쇠랑 황동 열쇠는 대체 어디 거지? 어디 열쇠지? 뒤뜰 가보도록 할게요. 우물. 여기? 어두워서 보이지 않는다. 물을 퍼올린다. 오라? 이 로프. 설마 그 방에 연결되어 있는? 아닌가? <laughs> 아니, 거기까지 연결될 리가 없지. 너무 낡아 있는데 던지면 끊어질 것 같아. 어! 다른 로프가 어딘가에 있지 않을까? 역시! 할머니 방에! 거기! 아, 되게 왔다 갔다 하네. <laughs> 뭐 이리 똥개훈련 시키고 있어! <laughs> 너무 왔다 갔다 그러잖아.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저까지 또 가야 돼? 간다. 이야, 로프. 던진다. 로프를 통에 묶었다. 이야. 에! <laughs> 에! 왜 식칼이 있어! <laughs> 어째서 식칼이 이런 곳에. 게다가 이건 피? 에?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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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설마 이걸로 로제타 찌르는 거 아니지? 에? 아니라고 해줘. 아닐 거야. 에? 이 칼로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아니야! 에? 검붉은 얼룩이 묻어있는 칼 왜 자꾸 얼굴로 읽지? 지금 혀가 매우 아파서요. 에? 에?
에? 뭐야? 뭐야? 곰인형 찢나? <laughs>
아닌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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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냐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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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에?
아, 로제타. 로제타. 리셋? 아? 이건 로제타의 글씨인가? 아, 글씨 연습하는 건가? 사인 연습? 소꿉놀이용 도마와 칼. 내 조부모님도 늑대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조금 무섭네. 안색이 좋지 않다. 지금은 푹 씻도록 내버려두자. 약품 보관실 한번 가볼까? 안색이 좋지 않다. 약을 줘야 되나, 설마? 여긴 열지 말자. 응? 저런 거 있었나? 손수 그려서 만든 그림책.
옛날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사냥꾼이 살았습니다. 사냥꾼은 늑대를 찾기 위해 숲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사냥꾼은 숲속에서 길을 잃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비까지 내려 망연자실했습니다. 사냥꾼은 걷고 또 걸었고 드디어 누군가의 집을 발견했습니다. 집주인인 아름다운 아가씨는 사냥꾼을 상냥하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사냥꾼은 아가씨의 집에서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이 되어도 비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우산을 챙겨. 우산 주면 되잖아.
오늘도 묵고 가세요. 아가씨는 상냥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느새 사냥꾼은 오랜 시간 아가씨의 집에서 머무르게 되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쏟아졌고 아가씨는 늘 친절했습니다.
<laughs> 마녀 아님? 비 막 내리게 해가지고 막 <laughs> 머물게 계속 머물게 해가지고 남자 막 잡아먹는? <laughs>
이대로 여기서 사는 것도 행복하지 않을까? 사냥꾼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어느덧 길었던 장마가 끝났습니다. 공기가 맑아진 저녁에 두 사람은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사냥꾼은 아직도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마음이 진정되지 않은 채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사냥꾼은 중요한 것을 잊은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대로 마을에 돌아갈 순 없어. 사냥꾼은 왔던 길을 돌아갔습니다. 하늘에는 크고 둥근 달이 떠 있었습니다. 다시 아가씨의 집으로 돌아온 사냥꾼. 그러나 아가씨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늑대였다던가?
멍하니 서있던 사냥꾼의 귀에 늑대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아가씨가 위험에 처한 걸지도 몰라. 밖으로 뛰쳐나온 사냥꾼은 늑대와 마주쳤습니다. 그 늑대는 마치 인간과 같았고 무엇보다 아가씨를 쏙 빼닮았습니다. 상냥한 아가씨는 늑대였던 것입니다. 마을로 돌아가 주세요. 난 당신을 잡아먹으려 했어요. 그런데 차마 그러지 못했어요. 함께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늑대와 사냥꾼에게는 불가능한 일이겠죠. 돌아서는 아가씨에게 사냥꾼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난 더 이상 늑대를 찾지 않겠습니다. 마을로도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당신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주세요.
이리하여 사냥꾼과 늑대는 함께 살아갑니다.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끝.
이건, 이 두 사람은 설마 엄마 아빠?
마리씨, 고맙습니다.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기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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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식칼로 뭐 하는데? 이 식칼로 뭐해?
에? 에?
뭐 식칼로 뭐 요리라도 하나? <laughs> 그럴 리가. 여기? 오케이. 드디어 진전이. 아! 아! 못 읽었어! 안 돼!
왜일까? 이 집에 머물 때마다 사용한 곳인데.
뭐 위화감이 든다더니 뭐 그런 거겠지.
에? 늘 생각하는 거지만 멋진 목욕탕이도.
<laughs> 멋진 목욕탕은 뭐야? 텅텅 비었는데? <laughs>
우리 집엔 샤워기 뿐인데.
<laughs> 샤워기 뿐이라니. 저기 텅텅 비었잖아. <laughs> 여기 이런 거밖에 없잖아. <laughs> 뭐가 멋진 거야? 샤워기 있으면 다 있는 거지 뭐. 새빨간 물에 잠겨있다?
에? 쇠 냄새가 나. 에?
물. 아, 비누가 있다니? <laughs> 욕실은 왜 온 거죠?
피인가?
네? 물이 들어있다.